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님께 제가 어, 질문하겠습니다. 제가 장관님께 지난번 수인선 개통 때도 말씀드린 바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거 어, 전광판을 예, 봐, 봐주시면은 네, 다음 겁니다. 그 월판선이 있습니다. 월곶 판교선의 시점을 인천역까지 좀 연, 연장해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현재는 그 송도까지만 돼 있게 돼 있는데 아시다시피 인천역이 대한민국 철도의 시발점입, 시발점입니다. 그리고 인천역 주변은 이렇게 수요가 많습니다. 저, 저렇게 월미도도 있고요. 백만 평의 내항도 있습니다. 인천 방문객 연간 한 천백만 명 중에 오백오십만 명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발, 어, 방문할 정도로 그쪽에 수요가 많은 곳인데, 그래서 이것이 수도권 최대이자 최고의 수변 관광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월판선에 관련된 이엠유 이육공이라든지 이런 플랫폼 회사, 어, 선로 등을 검토했는데, 어, 총 사백팔십삼억, 그리고 공사비 이백팔십억, 차량 추가 구입비 한 이백삼억 정도면은, 어, 대한민국 철도의 시발점이자 수도권 최고의 이, 이 관광지가 인천역까지 연결이 되는데, 장관님, 그 인천역까지 이 시점을 좀 병, 연장하는 것으로 바-, 계획 변경하고요. 그 월판선 사업비를 사백팔십삼억을 좀 증액해 주셔서 이렇게 좀 연결해 주시면은 어떨까요? 한번 좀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월곶 판교선 역시 이제 여러 가지 수요, 뭐 지역 간 형평성, 적정한 역간 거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송도역으로 어, 결정이 되었는데요. 이걸 이렇게 변경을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그 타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검토가 돼야 되지, 어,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그 시종점역을 변경하거나 이런 것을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현재로서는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어, 보기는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을 옮긴 시종점 변경은 쉬운 일은 아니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예. 네네, 예.
네, 배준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